저희는 오늘 보스니아 모스타르 투어 하루 신청해가지고 새벽 여섯 시에 출발했습니다.
출발했습니다.
새벽에 나오니까 장난 아니다.
아, 옷도 챙기려고 했는데 깜빡.
탑승.
Border. We have two border controls here. This window is Croatian, Austro-Hungarians. Habsburg built the roads, opened the schools, and opened the first industries. One, uh, one. Uh,
딱 맞춰서 냈어?
응. 이십, 이십.
아니, 가쁜 보스니아에 와 있어. <laughs> 살면서. 난 있는지도 몰랐던 나라인데 내가 여기 와 있네. 내 여권에 보스니아가 찍혔어. 맞아. 난 여기에 그 살로몬 신었으면 더 이뻤을 건데 이 옷에는, 그치?
응.
시원하지?
어. 와.
예쁘다. 우와, 여기 아니, 여기 플리트비치랑 느낌 다른데 진짜로?
플리트비체 같다 여기도.
아, 거기는 폭포가 조금 다 가려지고 듬성듬성 있었는데.
어. 어.
우와, 여기 너무 예쁘다. 여기도 진짜 자연이다.
됐어? 내려와 이제.
저기 들어간 거야.
어.
수영해. 가자.
가봐.
여기에 식당이 이렇게 있어서 음식도 먹을 수가 있어. 근데 담배 냄새가 너무 나. 아,
한번 시켜, 시켜보자.
하나씩은 안 되지. 쟤는 식하더라? 안 오더라?
어. 이제 폭포 다 보고 올라갑니다. 저희는 이제 보스니아 모스타르에 도착해서 한 세 시간 정도 투어합니다. 이제.
It is the fifth largest uh, city in the whole country with a population of about a hundred thousand. So
내가 투어 해석해주는 거 어때?
나도 들려.
<laughs>
아, 올드타운 구경 좋아해.
유럽은 이런 올드타운이 너무 좋아, 그치?
맞아. 한 번에 여러 개를 그냥 같이 쭉 구경할 수 있어.
근데 이, 이거는 이 다리에서 안- 아니고 이 밑에서 봐야 돼, 그치?
있잖아. 아이. 비가 진짜 이상한 게 몇 방울 떨어지지 않아.
어. <laughs>
어떻게 이러고 만져도 가만히 있네. 만지고 갔는데 가만히 있어. 아이, 만지고 싶어. 귀여워.
올라가 빨리.
여기 오 전통 의상 입고 있대.
그러네.
그치?
뭐야? 너무 어려운데?
뒤로 넘겨봐. 혹시 영어 메뉴가 있나?
어, 이거 보고 시켜야겠다.
이 recommend 그거야?
체바치치. 응.
이것도 많이 먹더라고. 여기 보면은
오, 빵도 나오네. 체바치 here? 오, thank you. 한번 찍어볼게.
열어볼게.
어, 열어봐.
짠!
뭐야?
이게 무슨 쌈에다가 내가 아까 검색했거든?
잎사귀에 싸장이네?
고기랑 밥이랑 쌀이랑 이거저거 해서 이렇게 쌈을 싼 거래.
응.
이게 야프락? 자프락인지 야프락인지 모르지.
야프락.
야프락? 이거는 세바치치. 우리 그 샌드위치로 먹었던 세바치, 체바치? 여기 식전빵도 준. 음, 음, 고기가 미치게 맛있다.
고기가 미쳐?
음. 그 하나 다 먹으면 어떡해, 여보.
음.
고기가 진짜 맛있어.
음, 그러니까. 너무 맛있어.
맛있는 음식이야, 세바치치.
음, 너무 맛있어. 음. 이것도 이 고기 아니야?
안에 고기랑 밥이랑
이, 이 싸게 막, 먹는 거 맞아?
음. 너무 맛있는데? 내 입맛이 딱인데?
음. 아마
다시 보면 이것도 뭔지 몰랐는데 맛있어. 이것도 맛있어.
음.
감자인가 봐. 약간 감자탕 같은 맛이지 않아?
퓨레 아니야? 저거?
잘 찾아봤지, 식당?
음. 저는 그 자그레브 보반 이후로 제일 맛있어.
음.
그 나머지는 맨날 먹었던 게 우리 피자, 파스타 다 그냥 일반적인 맛이었잖아. 근데 이건 색다른 맛이어서 제일 맛있어.
맞아. 맞아, 맞아. 이건 진짜 살면서 아예 처음 먹어보는 음식이야.
음. 음.
내가 좋은 타이밍에 들어왔다.
바클라바. Thank you.
이게? 아닌데? <laughs>
Sorry. 음. We ordered 바클라바.
Okay, no sir.
감자탕 맛이야. 얼큰해 아주.
이거 이거 먹어.
왜 나 저거 안 주고 이거 줘? 내가 이거 먹을게, 고기.
나 보스는 먹어. 이거 먹어. 마지막 후식 바클라바. 짠. 진짜 너무 맛있었습니다.
분명히 들어올 때 카드 되냐고 물어보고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카드 된다고 해서 먹어보는데 역시나 후기 이대로.
Prvo bih mine sve.
가지고 빌지 주고 카드는 안에 들어가서 결제해달라고 얘기를 또 하고 가셨네. 이거는 여기 보스니아 돈으로 사십칠 점 오고 저희는 유로로 결제할 거라서 아마 한 이십오 유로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야, 꼬맹이들이 오빠 엄청 좋아해. <laughs> 축구를 좋아해서 그러나? 오빠가 이 옷 입고 있어서 그런지 아까 어떤 애기는 한국, 우리 한국인이냐고 물어보고, 아니 우리 아까 중국인 어, 곤니치와라고 물어보고 여기 투어 신청하게 된 이 view.
어. 원주.
아까 저기서 어떤 사람 다이빙 했나 봐요. 우리 못 봤어, 다이빙 하는 거. 돈 받고 뛴다는데. 오빠는 왜 걸, <laughs> 동영상 찍으라더니 왜 걸리는 건데. 봐봐, 여기 광각이라서 좀 되게 멀리 나오지.
응. 멋있다.
어. 멋지다. 하늘이 흐려서 아쉽지만 그런 대로 멋있다.
너도 걸리려면 멋있다 여기. 좀만 더 있다 가면 안 돼? 좀만 더 보고.
시간이 없어. 이런 것도 귀엽다, 근데. 모스타르 이런 거. 그치?
편지 안에 들어있는 거?
아니, 그 위에 동그라미.
어.
좀 더 가보고.
어, 이거 그림 액자 진짜 예쁘다.
너무 색감이 강해. 집에다 두기에는.
여기서도 자석을 삽니다.
사람 진짜 많아. 와! 와! 와, 미쳤다.
와, 어때?
<laughs> 여기 이거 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 찍었지?
일 유로, 아니, 찍, 소리는 들어갔을 거야. 일 유로짜리. 이거 사이즈 딱 좋다.
응.
이거 헤이즐넛인데? <laughs> 페레로 로쉐 와서 또, 아, 그럼 페레로 로쉐 헤이즐넛이잖아. <laughs> 맛있어. 우리한테는 이 사이즈가 딱인데, 원래로. 다시 크로아티아 넘어가는 과정에서 이번엔 다 일일이 내려서 여권 검사를 하고 있어요.
우리 앞에 어떤 아저씨는 닦고 먹었어, 그치? 이유를 모르겠어.
그니까. 시간이 여섯 시인데.
Most popular beach in Dubrovnik, you see here down.
바닐라 다 묻었죠, 이거.
That is the beach.
얼, 비가 얼마나 왔는지 모르겠지만 우리 비 잘 피해서 다녀온 것 같아요.
오자마자 또 비가 그쳐버렸어.
환전 들러서 한국 가져갈 과자들 잔뜩 사고 어, 자석 사러 갑니다.
왕띠
뭔 자석이 <laughs> 미친 사람들이야.
난 진짜 자석에 미쳤어.
이번에 한국 가면은 저희가 그동안 여행하면서 모았던 자석들 진짜 그냥 봉투에 밀봉된 채로 그냥 처박아뒀는데 그 자석을 좀 붙여놓을 수 있는 판을 사서 게시를 좀 해놓으려고. 일일 이 젤라또.
또가 좀 많았으면 좋겠는데.
너무 추워 오늘 사실 지금. 고파서 저녁은 간단하게 먹으려고 집 옆에 프라이드도 맛있겠다.
와. 근데 여기
너겟도 얘 원하는 바삭한 튀김이었으면 좋겠는데. 포장해서 집에 가져가서 먹을 거예요. 지금 시간이 아홉 시가 넘었어. 추워서 닭살 돋은 거 봐. 마지막 날 밤을 이렇게 보냅니다. 픽업해서
또 밴.
갑니다.
먼저 먹어.
짠. 짠. 패스트푸드.
제가 여러 가지 잡이 아, 저 머리가 너무 머리 어, 어 이거 뭐지? 어.
음.
아무튼 제가 요다처럼 이렇게
음.
괜찮아?
음.
몇 가지 일을 하고 있는데, 첫 번째가 네, 그런 식으로 이렇게 그냥 운영하다가 지금은 실제로 소속 크리에이터로 계약을 해서 다 계약하려고 했으나 사실은 잘 나가는 사람을 굳이 계약하는 건 의미가 없다는 판단.
바삭한데? 음. 양도 진짜 실하다. 이거 얼마야?
십일.
나쁘지 않네. 뭐 하다못해 이런 것도 맛있냐?
응.
그 길이랑 인고이도 아세요? 알죠.
우리도 같은 마음일 것 같지. 오빠도 보면 친구 만난 것 같을 것 같아.
응. 저희는 이제 체크아웃 하려고 합니다. 두브로브니크에서. 짐 다 싸고. 이제 짐 옮겨야 되는데 큰일이야.
음. <laughs> 아, 어떡해, 여보.
저희는 저기 두브로브니크 버스, 공항버스, 셔틀버스, 아 다시 해야겠다.
여기는 올드타운에서 공항버스 탈 수 있는 곳인데 여기에 짐도 보관해준다 그래서 여기에 짐 맡기고 버스 티켓까지 사고 이제 점심을 먹으러 갈 거예요.
저기가 근데 그 밑에 있는 luggage store보다 훨씬 싸.
그러게.
어, 그리고 공항버스까지 한 번에 사.
마지막 날에 맡기실 분들은 여기에 맡기는 거 좋은 것 같아요. 어차피 버스도 바로 탈 수 있고.
저희는 이제 캐리어 맡기고 점심 먹으러 왔는데 여기 두브라, 두브라브카라고 맛집 있다고 해서 와봤어요. 가보려고 합니다.
여기 근데 예약 안 해서 바로 되겠다. 비싸도 비싼 식당이다.
아내가 되게 좋다. 두브로브니크에서 마지막 만찬이다 이제.
밥 먹으러 왔는데 지금 breakfast밖에 주문 안 되고 열한 시 반부터 메뉴 주문 된다 그래서 Hello 된다고 해가지고 일단 주문했고 음식 열한 시, 열한 시 오 분. 잘 잘리네.
음. 또 마르게리타만 먹는. 근데 그때 너가 무슨 블로그에서 봤는데
근데 안 찍고 싶어. 너무 못생긴 것 같아. 어때?
찍어.
어, 새로운 파스타네. Thank you. 깨끗이지? 다 나온 거지.
야채까지 다 치움. 배불러. 비둘기 천국. 목욕하고 물 마시는 비둘기들.
멋있다.
파도가 많이 치네 오늘. 이상 아니야? 어. <laughs> 거기 못 올라가. <laughs> 뭐야? 거기 올라갈 수 있는 거야? 남들이 올라가면 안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미친 사람 같아. <laughs> 왜 저래?
저희는 아마 마지막 젤라또 먹으러 왔습니다.
새로운 지점으로 왔어.
어, 어, 처음 와보는데. 뭐, <laughs> 뭐 여기 처음 보는 데인데?
하지만 이거 시작이 오늘 열린 것 같은데? 주말이라?
아니 이거 처음 봤어 나. 아니면 이 길 한 번도 안 가봤냐? 여기 따라 돌아볼래?
올라가.
어.
저런 건너가지고. 고양이가 자고 있어서 옆에 앉았어.
앞에 팔 하나 뽑고 있는 거 올려.
아이 귀여워. 졸려. 발 웅크리고 있어. 처음으로 온 카페에서 카푸치노를 시켰어요. 이거 디카페인, 이거 그냥 감성샷 찍고 싶어서 안달인 남편.
Jest klub piłkarski chyba nawet.
맞습니다.
어디로 더 커졌어.
뒤에 보여요.
두브로브니크 공항 도착해서 체크인하려고 기다리고 있어. 온라인 체크인이 안 돼가지고 직접 체크인을 해야 합니다.
저희는 이제 두브로브니크 공항 들어와서 체크인하고 파니니를 먹. 터키에 왔습니다. 환승하러. 이스탄불 공항 왔고 이거 뭐 free 와이파이 된다 그래가지고 신청하려고 합니다.
이스탄불 공항. 짱짱 크다. 크기는 진짜 클 것 같아.
아, 뭐 좀 먹고 싶.
아, 붙어있구나. 이스탄불에서 이제 비행기 타러 갑니다. 마지막 열 시간 비행.
큰 비행기 이거 겁나 많아. 좌석 배정이어가지고 걱정이는 떨어 맨 처음에 떨어져 앉았는데 바꿔달라고 하니까 맨 앞자리 줬어. 대박. 편하겠다 진짜.
어, 웬일이야. <laughs> 럭키, 럭키 비키야.
럭키 비키다 진짜. 원래 엑스트라 좌석 하면은 한 삼십만 원 내야 돼, 그치?
둘이 하면 삼십오 인당 거의 십만 원.
형 짱. 한국 도착.
웃기다.
그래도 아직 아, 밤은 아니라서 다행이다.